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PD입니다. 저희가 캠핑카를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전국을 다녀야 하는 일 특성상 이동하는 사무실로 쓰기 위함입니다. 애초 목적에 맞게 정말 잘 활용하고 있어요. 일을 할 때에는 답답한 콘크리트 건물에서 하는 것보다 집중이 훨씬 잘 됩니다. 캠핑카 안에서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카의 활용도는 일적인 부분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저에게 큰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생활 낚시인데요. 바다를 좋아하는 저희 부부는 실력은 왕초보지만 낚시를 즐겨합니다. 연애할 때 샀던 가방 포함 6만원짜리 낡은 낚싯대와 에깅대만 가지고 있지만 재미있게 즐기고 있습니다. 하면 할수록 장비 욕심도 났지만 잘 모르는 부분이 많아서 아직은 투자를 많이 하고 있지는 않아요. 초보에서 탈출할 수 있게 구독자분께서 도움 주시면 엄청 감사할 듯 합니다. 아무튼 캠핑카 하면 낚시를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국내 낚시 인구가 900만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낚시 용도로 캠핑카를 구매하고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늦은 여름부터 가을인 지금까지 저희의 캠핑카 낚시 생활을 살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8월 극성수기에 거제도의 멋진 마을에서 한 달간 장박 캠핑을 했습니다. 낚시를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한두 번 정도 시도를 했었는데요. 살면서 처음으로 무늬 오징어라는 생명체를 잡아봤습니다. 동네 분이 추천해주신 조용한 해변 한편에서 큰 기대 없이 낚싯대를 던져봤는데요.
와! 와! 오징어 잡았다! 야! 잡았다! 천불이다! 아!
짧은 시간 동안 한 낚시이기 때문에 많이 잡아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손맛은 봤습니다.
짱 어때? 처음 해보는 무늬 오징어 손질.
오, 되게 예쁘다. 왜 목소리 크게 들어가?
직접 잡은 무늬 오징어와 소주 한 잔.
아, 소주부터 먹어야지.
진짜 맛있다.
<laughs> 원래 소주부터 먹는 거 아닌가요?
무늬가 너무 맛이 궁금해가지고. 달아요, 달아. 달고 진짜 실제로 먹는 오징어랑 달라요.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진짜 맛있다.
그리고 한동안 낚시를 못하다가 동해 쪽에 일이 있어 동해 항구마을에 방문했습니다. 방문한 곳은 제철이 되면 엄청난 고등어떼가 내항으로 들어온다고 해요. 하지만 올해에는 고등어를 만나기가 쉽지 않다고 동네 낚시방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네요. 그래도 잠시 던져본 낚싯대에 씨알 좋은 전갱이는 종종 올라오네요.
뭐 잡으러 오셨나요?
새우를 낚으러 왔습니다. 고등어와 함께. 아이고, 빠졌다. 와, 진짜 크다. 와. 와. 농어인 줄 알고 좋아했던 황어 손맛도 봤습니다. 어쩌다 보니 현재는 서해에 머물고 있는데요. 일주일만 빨리 이곳에 도착했다면 시장급 고등어를 질리도록 잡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저희가 도착했을 때에는 고등어는 만나기 쉽지 않았고 학꽁치떼가 출몰하는 시즌이었습니다. 처음으로 학꽁치도 잡아봤습니다.
조PD님 드디어 잡으시는 겁니까?
엄청 잡고 있어요.
그래도 결국엔 손맛은 보네.
아, 드디어 제철 음식을. 아이고, 보였다. 학꽁치를 벌써? 몇 마리지? 엄청 많이 잡았네.
그치?
잡은 학꽁치로 회도 먹어보고 구이를 해먹기 위해 손질해서 챙겨놓기도 했습니다.
손질된 학꽁치는 이렇게 소금을 좀 넣어서 이렇게 편의점에서 얼음을 사왔는데요. 탱글탱글함이 유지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회로 먹으면 맛이 좋답니다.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살아있는 과메기 맛. 진짜 맛있다.
음!
식감도 좋고 얼음물 하니까 구워 먹어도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요.
음! 맛있을 것 같아.
치킨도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을 시켰는데 요게 맛있는데?
캠핑카 생활을 하면서 소소한 목표가 생겼습니다. 낚시 실력을 조금씩 늘려서 제철 바다 식재료를 잡아서 요리를 해먹는 거예요. 아직 실력이 부족해서 많은 어종을 잡아보지는 못했지만 앞으로는 손맛, 입맛을 모두 즐길 수 있는 아마추어급은 되어보려고 합니다. 캠핑 정박지에서 저희를 만난다면 아는 척 해주세요. 그리고 낚시 고수님들 대환영입니다. 정말 배우고 싶거든요. 오늘은 낚시를 즐기는 캠핑카 생활을 담아봤습니다. 캠핑카를 타고 매일매일 새롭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구독자님들 모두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